산업안전기사 세차 동영상 작업형 2022년 기사 2회 3부 다솔변샘 1 다음에 빈칸을 채우시오. 보일러의 안전한 가동을 위하여 보일러 규격에 맞는 압력방출 장치를 1개 또는 2개 이상 설치하고 이하에서 작동되도록 한다. 다만 압력방출 장치가 2개 이상 설치된 경우 이하에서 1개다 작동되고 다른 압력방출 장치는 예, 이하에서 작동되도록 부착하여야 한다. 정답. 최고 사용 압력 1.05배. 이 작업자가 가동 중인 롤러기의 전원 차단 스위치를 꺼 정지시킨 후 내부 수리를 하고 있고 수리 완료 후 롤러기를 가동시켜 내부의 이물질을 장갑을 착용한 손으로 제거하다 롤러기에 말려 들어간다. 동영상의 롤러기 청소 시 작업자의 위험점 및 위험점의 정의를 쓰시오. 위험점, 물림점. 정의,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두 회전체의 신체 일부 등이 물림. 3. 화면은 작업 발판에서 작업을 하고 있다. 비계 발판의 폭 몇 cm 이상 발판 틈새는 몇 cm 이하가 적절한지 각각 쓰시오. 40cm 이상 3cm 이하. 4. 화면과 연관된 특수 화학설비 내부의 이상 상태를 조기에 파악하기 위하여 설치해야 할 장치 3가지를 쓰시오. 단, 온도계, 유량계, 압력계 등의 계측장치는 제외한다. 예비동력원, 자동경보장치, 긴급차단장치. 5. 화면은 지하에 설치된 폐수처리조에서 슬러지 처리 작업 중 발생한 사례이다. 동영상과 같은 장소에 작업자가 들어갈 때 필요한 호흡용 보호구의 종류 2가지를 쓰시오. 송기 마스크, 공기호흡기, 산소호흡기. 6. 화면은 이동식 크레인을 이용하여 철제 배관을 운반 도중 신호수간에 신호 방법이 맞지 않아 물체가 흔들리며 철골에 부딪혀 작업자 위로 자재가 낙하하는 재해 사례를 나타내고 있다. 재해 발생 원인 중 이동식 크레인 운전자가 준수해야 할 사항 3가지를 쓰시오. 일정한 신호 방법을 정하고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 작업한다. 화물을 매단 채 운전석을 이탈하지 않는다. 작업 종료 후 크레인의 동력을 차단시키고 정지 조치를 확실히 한다. 7. 화면 상의 사출성형을 위한 금형 방전가공기에서 발생한 가, 재해 발생 형태 이름과 나, 재해 발생 원인을 2가지만 쓰시오. 가, 재해 발생 형태, 감전. 나, 재해 발생 원인, 전원을 차단하지 않고 작업을 하였다. 작업자가 맨손으로 작업하였다. 배전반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방전가공기로 금형 작업을 시작한 후 기계에서 연기가 피어오른다. 그런데 재료에서 물이 계속 흘러나와서 맨손으로 걸레를 들고 물이 흐르고 있는 기계, 전원이 켜진 상태를 슥슥 꼼꼼하게 닦는다. 맨손 오른쪽 검지로 금형을 살짝 건드리는 순간 닦다가 뒤로 넘어진다. 8. 작업대 위에서 작업자가 파이프를 받다가 떨어뜨려서 아래 작업자가 맞았다. 위험요인 3가지를 쓰시오. 안전난간 미설치, 양중장치를 이용해서 재료를 운반하지 않음, 한 줄거리로 불안정하게 운반함. 9. 목재 가공용 1. 둥근 톱 방호장치 2. 자율안전확인 대상 목재 가공용 덮개 및 분할 아래 자율안전확인 표시 외에 추가로 표시하여야 할 사항 3. 자율안전확인 대상 연삭기 덮개의 자율안전확인 표시 외에 추가로 표시하여야 할 사항 2가지를 쓰시오. 1. 방호장치, 반발 예방장치, 톱날 접촉 예방장치. 2. 추가 표시사항, 덮개의 종류, 둥근 톱의 사용 가능 치수. 3. 연삭기 덮개의 추가 표시사항, 숫돌 사용 주속도, 숫돌 회전 방향. 이미지 출처.